오늘 하나님께서 모세를 민족 지도자로 사용하시죠. 모세가 가지고 있는 열등감, 바로 콤플렉스를 치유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콤플렉스를요, 하나님께서 잘 다듬어 주셔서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실 뿐만 아니라 또한 가나안에서 정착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영적 지도자로 세움을 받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이 콤플렉스를 치유하는 과정 속에서요, 하나님을 멋지게 모세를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모세와 같은 사람도 열등감을 가진 것처럼 사람은 대부분 열등감을 갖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저도 있고 많은 사람도 열등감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열등감의 사전적 의미를 보니까 한번 볼까요? 사전적 의미를 보니까요, 자기를 남보다 못하거나 무가치하게 낮추어 평가하는 마음이라고 하죠. 평가절하하는 마음, 열등감. 그래서 상대와 비교했을 때 상대가 뭔가 이렇게 정말 좋게 보이면 나는 좀 작아지게 보이고 오히려 나를 비하시키는 마음, 이 마음의 요동이 바로 열등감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막스웰 몰츠라는 사람은요, 현대인의 95%가 이러한 열등감의 희생양이 되어서 고통을 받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느 누구도 열등감에 자유롭지 못하고요, 12세에서 20세 정도 보면 이 열등감에 있는 젊은이들이 그런 열등감으로 인해서 이 표출되는 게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린 생명들을 자꾸 짓누르는 거예요. 열등감이에요. 그래서 친구와 비교하기도 하고 또한 동료와 비교하기도 하고 때로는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열등감으로 인해서 잘못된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보니까 현대인들이 95% 이상 누구나 열등감을 갖고 있다는 거죠. 또 정신분석학자인 에릭슨 역시 넘겨볼까요? 7세에서 12세 정도 사이에 열등감이 생기는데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진급하는 과정에서 가장 강하게 표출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고등학생들이 극단적인 일들이 나오는데 다름 아닌 자살이라는 생각을 고등학교 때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 말합니다. 그때 가까이 있는 부모나 친구들이 격려하고 위로하고 때로는 좋은 덕담이 되는데 때로는 상처 두는 이 말 한마디에서 아이들의 생명을 앗아가는 일들이 빈번하게 표출된다고 있다 말합니다. 여러분, 열등감이 강하면요, 한마디로요, 연약한 마음을 지배하게 되죠. 우리 마음이 얇은 여러분 종이 같아요. 그래서 열등감이라는 이 무게, 어두운 마음이 지배가 되면, 한번 지배가 되고 자리하게 되면 어때요? 이 마음의 열등감이 표출된다는 겁니다. 표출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표출되는 이 결과론적으로요, 상당히 문제 요소가 소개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열등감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긍정적으로 처리하게 되면 무한한 성장의 발판이 된다. 같이 할까요? 무한한 성장의 발판이 됩니다. 여러분, 열등감이 없는 사람 없어요. 저도 열등감이 많습니다. 어릴 적에 키가 작아가지고 부모님이 한탄하기도 하고, 부모님 제가 왜 이렇게 키가 작습니다. 그래서 매일 1번, 2번 박상열 네 라고 불렀어요. 늘 키가 작았어요. 이 작은 이 열등감 때문에 때로는 친구 관계 또 사람 관계 주눅될 때가 많이 있을 게 됩니다. 때로는 어려울 때가 많았어요. 경제적으로 좋을 때도 있었지만 아버님의 사업, 여러 가지 사업이나 농사일 때문에 어려울 때가 있어요. 부모 하나님, 저에게는 이렇게 재산이 없습니까? 가난합니까? 어려웁니까? 열등감이 밀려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 20살 때 주님을 제대로 만나니까요, 열등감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키가 작은 문제요? 오히려요 은혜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키가 비록 작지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때 주님 만난 이후로는요, 이런 키 작은 문제로 전혀 개의치 않아요. 개의치 않아요. 저희 아이들이 4명입니다. 이 아이들이 키가 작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요, 키가 쑥쑥 자라는 거 있죠. 키가 작은 아이도 있어요. 그러나 개의치 않아요. 하나님 늘 얘기하죠. 너는 특별한 하나님의 작품이고 아빠의 딸이야. 아빠의 딸이야. 누구 뭐래도요, 아빠의 딸이다. 같이 할까요? 아빠의 딸이다. 같이 할까요? 아빠의 딸이다. 여러분, 이런 프라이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존감이 높으면요, 개의치 않는 거예요. 재정의 문제, 키의 문제, 환경의 문제. 여러분, 자존감을 높이시는 하나님을 의뢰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학력이 낮으니까 열등감이 있잖아요. 남보다 노력해야지라고 생각하면 열등감이 바람직하게 발현되어져서 좋은 성장의 발판이 됩니다. 그런데 학력 때문에 무시당한다고 생각하고 이것이 열등감 콤플렉스에 걸리게 되죠. 승진시험에 떨어진 것도 남이 알아주지 않는 것도 학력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열등감 콤플렉스에 갇히게 된다는 겁니다. 갇히게 된다는 거죠.
바로 열등감은 누구나 있지만 열등감이 좋은 방향으로 가게 되면 성장의 발판이 되지만 좋지 않은 방향으로 가게 되면 열등감 콤플렉스가 자리하게 돼요. 지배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잠언서를 말씀하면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켜라, 마음을 지켜라, 마음을 지켜라, 마음을 지켜라. 이 마음 위에 열등감이 지배하는 마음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넉넉한 성품이 지배되어져서 열등감을 초월하고 추구할 수 있는, 은혜를 추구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등감 콤플렉스 벗어나지 못하면요, 자기를 학대하게 되죠. 그래서 남과 만나기를 꺼려하는 사람들이 발생하기도 하고 기피하기도 하고 전화를 받지 않기도 하고 때로는 만남의 약속들을 그냥 무시할 때도 있고요. 핑계를 대고 남들과 담을 쌓기도 하고 스스로의 공간을 만들어서 어때요? 매이게 되는 게 바로 열등감 콤플렉스임을 보게 됩니다. 이 열등감 콤플렉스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이 어떨까요? 여러분, 자연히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못하게 됩니다. 사회생활이나 직장생활에 어렵게 되는 경우가 바로 열등감 콤플렉스죠. 이 열등감 콤플렉스가 나타나는 증상을 보면요, 불안, 공포, 우울, 분노, 정서장애, 불안, 악몽, 수면장애, 신체장애, 가족폭력, 데이트 폭력. 요즘 젊은이들이 데이트를 하는데 갑자기 막 열등감에 이 콤플렉스가 작동이 돼서 여자친구를, 때로는 남자친구를 폭력을 행사하는 현상들이에요. 마음에도 있지만 현상이 표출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의 삶을 병들게 하는 열등감 콤플렉스를 치유해 주실까? 같이 한번 은혜를 같이 한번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열등감들을 치료받아서 치유받아서 멋지게 쓰임받는 믿음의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출애굽기 3장 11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같이 볼까요? 만남에서 치유가 일어납니다. 예, 사람과의 만남이 있지만 하나님과 만남이죠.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요, 치유가 일어난다는 거죠. 여러분, 첫 번째 반응은요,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여러분, 산전수전 다 겪은 모세였습니다. 80세 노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겸손한 말이기도 하지만 바로와 자신을 비교하게 됩니다. 바로는 최고의 권력자, 자신을 보니까 별 볼 일 없는 볼품없는 사람처럼 보이게 되죠. 그러니 제가 어찌 바로 앞에 가겠습니까? 라고 바로 열등감 콤플렉스가 발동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어릴 적에 자신과 같이 자랐던 바로였잖아요. 똑같은 선상에 있었지만 환경이 바뀌어지고 쫓기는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미션을 주었지만 그 미션 앞에 서 있는 자신을 보니까 초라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보여요.
여러분, 그런 모세에게 어떤 하나님의 위로와 또한 열등감을 극복하게 하실까요? 여러분, 열등감이 있게 되면요, 비교의식이 자리 잡으면요, 자기 비하를 하게 되고 자기 정체성에 상실이 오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늘 불신하게 돼요. 주변도 불신하고 내 자신도 불신하게 되죠. 그런데 이 모세가 그렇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연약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컴플렉스가 있는 사람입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요, 하나님께서요, 어찌 제가 그들을 인도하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열등감 컴플렉스죠. 이때 하나님께서 열등감 컴플렉스를 빠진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했을까요? 중요합니다. 3장 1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3장 12절 말씀 시작. 아멘. 여러분, 형편없는 초라한 모세에게요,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함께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수준으로 격상시킨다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 격상시키는 거예요. 너는 홀로 있는 사람이 아니다. 외로워하지 마. 괜찮아. 내가 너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하나님의 격상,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거죠. 또 답을 주십니다. 3장 14절 말씀 보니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다름 아닌 형편없는 모세를 격상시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너를 지명하였고, 내가 너를 선택하였고, 내가 너를 통해서 애굽에서 출애굽하여 가나안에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대사로 너를 부른 자가 내가 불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초라하게 짝이 없게 보이는 그 스스로에게 하나님의 격상시키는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같이 올까요? 하나님, 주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이곳은 하나님의 천국인 거예요. 하나님, 여기에는 수많은 사람이 옵니다. 수많은 스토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죠. 때로는 화려하게 보이지만 내 마음속에 갈등이 있고 우울함이 있고 눈물이 있고 아픔의 세월을 살았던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통해서 내가 초라하게 보이지만 격상시켜 주시는 은혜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당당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나를 비교하고 평가절할지라도 개의치 마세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프라이드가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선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존귀한 자로 선택하신 줄 믿습니다.
저는 어릴 적에 농부의 아들입니다. 농부의 아들이 참 듣기 싫었어요. 때로는 아버지가 지나갈 때도 저게 누구시지? 그러면 아버지가 아니라고 둘레둘레 그런 적이 있어요. 창피하니까. 그런데 그때는 어리다 보니까 때로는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다 보니까. 그런데 지금 돌아보니 아이들을 키우고 은혜를 받고 경험하니까요, 목사가 되어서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그때 보니까요, 창피하고 부끄러웠던 게 아무렇 개의치 않고요, 오히려 미안할 뿐이에요. 오히려 당당하게 얘기해요. 저희 부모님 멋진 분입니다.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고 감수하고 저희를 위해서 기도하고 끝까지 예배하는 하나님의 존귀한 아버지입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사람들 보기에는 초라해 보이고 어눌하게 보이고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보이고 외모양 볼 때도요 초라하게 농부의 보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이 격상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대통령이 평범한 시민 사람들을요 장관의 요직에 이렇게 임명하잖아요. 대통령이 부르기 전에는 평범한 시민이었고 아무리 정치 활동을 많이 했지만 부르기 전에는 일개 시민이에요. 근데 대통령이 딱 장관으로 임명하고 임명권을 부여하자마자 장관의 식탁에 반열해서 겸식할 수 있는 격상이 올라가게 돼요. 내가 아닌 누가요? 대통령이 임명했기 때문에 그 격상 자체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선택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미셔너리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열등감의 컴플렉스, 열등감의 문제 개의치 마세요. 하나님의 특별한 자녀라고 인정하고 나아가시는 믿음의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서 43장 우리 한번 1절 말씀 한번 외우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보세요. 야고보에 대해서 여러분 이름을 한번 넣어보세요. 시작. 지금 말씀하시니라. 박상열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할렐루야. 우리를 격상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나는 볼품없는 사람이지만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의 수준에 오르도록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부르신 그 만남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는 시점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로마 정부의 세리관 하면 삭개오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 성경의 삭개오는 세금을 징수하여 큰 부를 누렸던 사람이죠. 재산도 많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영향력을 당시에 그 지역에 행사했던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말 한마디에서요 세금이 절감되기도 하고 말 한마디에서 세금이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직 그의 마음을 짓눌렀던 것이 있어요. 키가 작았다는 이유도 있었어요. 그리고 내면을 돌아보니까 늘 사람을 억누르고 위압했던 그 권위가 잘못된 쓴뿌리가 된 거예요. 이게 오히려 열등감이 됐던 거죠. 그래서 더 많이 벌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을 징계하고 신임 평가해야 한다는 이 열등감의 컴플렉스가 꽉 찼던 거예요. 여러분, 삭개오는 세리장이었고 세리장이면 세무서장이에요. 적어도 좋은 집과 수많은 하인들을 거느릴 수 있는 사람이었잖아요. 넉넉 있는 사람이 뭐 하나 부족함이 있겠습니까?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왜 뽕나무를 할까요? 마음에 결핍이 있었던 거예요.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컴플렉스가 그 심령을 지배하고 있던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지나간다는 소식을, 정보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내 문제만이라도 주님 찾아와 주셔서 심령의 마음을 해결해 달라고 뽕나무에 올라가는 모습 위에 주님의 시선이 마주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만남을 통해서 삭개오의 마음에 평안과 위로가 찾아온 줄 믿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보면서 어땠습니까? 삭개오를 보자마자 내려오너라 라고 말합니다. 내려온다는 건 뭘까요? 함께 한다는 거예요. 너를 주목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의 마음, 그 상처 있고 갈기갈기 찢어진 상처, 세상의 것들로 채워졌지만 아무리 채워도 만족이 없는 삭개오의 심령 위에 내려와, 내려와. 그래, 내가 안아줄게. 내려와, 내려와. 괜찮아. 그렇게 수없이 올라갔던 인생 속에서 마음의 상처로 가득했던 심령 위에 내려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동이 돼요. 많은 사람들은 나를 무시하고 때로는 눈치를 봤던 삭개오, 그 누구 하나 바라보지 않았던 삭개오에게 내려오라 말씀하시며, 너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 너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누가 뭐래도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 그래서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한마디가요, 당신은 참 존귀한 사람이야.
뭘 해도 존귀한 거예요. 반찬을 만들어도 에이 별 볼 일 없네, 이게 아니라요, 이야 오늘 멸치가 끝내주네, 최고의 밥상이네. 오늘 신혼부부들은 아멘도 안 하시네. <laughs> 여러분 이왕이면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당신은 사랑받을 만한 존재이야 라고 권면해 줄 때 그 마음의 심령의 평안과 위로가 찾아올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삭개오에게 찾아오셨던 것은 사랑받을 만한 존재이기에 그를 격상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두 번째, 여러분 우리 안에 잘못된 컴플렉스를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출애굽기 4장 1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여러분, 모세는 탁월한 지도자였지만 오직 약점이 있다면 말을 잘하지 못하는 게 약점이었습니다. 리더십도 있었습니다. 많은 군중에게 영향력을 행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에게는 약점이 있다면 말을 잘 못해요. 말을 잘 하지 못하다 보니까 주눅드는 마음도 있고 때로는 어때요? 많이 코너에 몰려서 어때요? 마음이 힘들어하는 마음도 있겠죠. 그런데요, 그런 그에게 답을 주십니다. 출애굽기 4장 16절 말씀 보니 약점이 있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답변을 주시는데, 출애굽기 4장 16절 말씀 보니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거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모세가 말을 잘 못하지만 모세 주변에 있는 아론도 있고 여러분 여호수아 갈렙도 있고요, 사람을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말할 잘한 사람들을 동역자를 세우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개의치 말라는 거예요. 너의 강점으로 일할 수 있도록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일감을 붙여주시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기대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약점이 있지만 이 약점을 강점으로 바뀔 수 있도록 사람을 붙여주시고 일감을 몰아주시고 하나님의 동역자로 세워주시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는 어눌했습니다. 말도 못하고 내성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끊임없이 곁에서요, 잘할 수 있어, 용기 내, 힘을 내 격려하였던 그 위로가요, 강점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부족함이 많지만 전능자의 손길이 모세에게 임하게 되면 그 영혼이 격상될 뿐만 아니라 내면의 치유뿐만 아니라 사람을 붙여주셔서 대신 일을 감당하는 기적의 은혜가 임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람 잘 만나고 사람을 잘 붙여주시옵소서. 믿음의 사람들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친구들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약하지만 대신 말할 수 있는 사람들 또한 대신 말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역대 서양의 천재 78명에 대한 정신분석을 한 사람이 있어요. 독일의 한 학자인데요. 라케아이 하이비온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당시 유럽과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끼쳤던 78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그중 83%가 육체의 결함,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누구일까요? 여러분 아신 것처럼 소크라테스, 시저, 잔다르크, 미켈란젤로, 루터, 파스칼, 모차르트, 뉴턴, 루소, 베토벤, 괴테, 바이런, 칸트, 나폴레옹, 하이네, 쇼펜하우어, 바그너, 비스마르크, 도스토옙스키, 니체 등 수많은 사람들이 정신질환을 잃고 있고요. 심지어는 육체적인 결함을 갖고 있는 사람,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컴플렉스잖아요. 내세울 게 없잖아요. 초라하잖아요. 오히려 그런데 컴플렉스가 있었지만 어땠습니까? 하나님, 이 컴플렉스를 통해서 어때요? 반주와 음악과 작곡을 통해서 나는 들을 수 없지만 이 아름다움을 영적으로 노래했던 사람, 베토벤. 대단하잖아요. 오히려 자기 자신의 약점이 강점의 발판이 되는 작품을 만들었던 사람이 됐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약점이 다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약점을 강점으로 발판 삼을 수 있는 기회로 만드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신의 단점에 하나님의 은총의 햇빛이 쬐어지면 어둠이 사라지고 눈 녹듯 놀아가지는 치유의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상처가 아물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으로 돌아보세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세요. 어느 날 저희 딸아이가 얘기하는 도중에 때로는 화를 내기도 하고 때로는 막 격하게 대할 때도 있기도 하고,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로 잘 이겨냈어요. 우리 아이들 보면 중학교, 고등학교 갈 때쯤 보면 어떤 게 현상이 났죠? 사춘기가 옵니다. 사춘기. 저는 사춘기가 오지 않았어요. 너무나 바쁘다 보니까. 왜 바빴을까요? 놀기에 바쁘고 일하기에 바쁘고 농사일 도와주기에 바쁘고 <laughs> 바빠서 사춘기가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게, 큰아이가 어느 날 이렇게 보니까 주변의 친구들도 그렇고 대부분 아이들이 보니까 사춘기의 과정을 넘습니다. 근데 저희 딸아이의 사춘기는 사춘기가 아니에요. 오춘기, 육춘기, 칠춘기, 팔춘기 같아요. 말을 해도 듣지 않고. 그런데요, 저는 끝까지 그랬어요. 아빠는 네 편이다. 그래, 때로는 엄마가 뭐라고 할지라도 아빠는 네 편이야. 그리고 네가 원하는 거 있어.
아빠 그러면요 다가와요. 아빠, 오늘 용돈이 5만 원인데 친구들과 놀고 싶어서 6만 원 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제가 꼰대같이 말할까요? 그들은 말할 때 저를 꼰대로 말합니다. 꼰대같이 말할까요? 6만 원에다가 5천 원 플러스 6만 5천 원을 줄까요? 6만 5천 원을 주니까 아이가요, 나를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 엄마가 때로는 야단치기도 하고 때로는 학교에서나 학원에서 많이 어렵잖아요. 친구들 볼 때 갈등이 있고 여러 가지 수많은 문제 속에서 열등감으로 해서 자존감이 낮아 있어요. 그런데 그 아이에게 6만 5천 원을 주자마자요, 아빠는 내 편이다. 아빠는 나를 알아주고 있구나. 그래서 어려운 문제만 있으면요, 아빠 이것이 필요한데, 이것이 필요한데. 여러분 뭐예요? 격상받고 있다는 사실. 누군가 말 한마디에 하나님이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누군가가 나의 자존감을 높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체험되오니 모세가 그 연약했던 어눌했던 입술 가운데도 당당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에 이끄는 지도자로 세움받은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주님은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부족하지만 강하시고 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승리를 얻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사랑받을 만한 조건의 사람입니다. 같이 볼까요? 사랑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시작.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사랑받을 만한 존재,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